자, 우리 여기 이제 이 단어, 무리수와 실수라는 단어를 배울 거예요. 이 무리수와 실수라는 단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 중2 때 배웠던 소수라는 걸 먼저 배울 건데, 우리 소수라는 거 봅시다. 우리 중2 때 소수라는 거 배웠는데 소수라는 건 두 가지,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갈린다고 배웠어요. 이 유한소수와 무한소수에서 이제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를 배웠는데, 우리 여기서 이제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유리수라고 배웠습니다. 그럼 이제 순환하지 않는 소수, 무한소수, 여기서 배웠던 대표적인 예가 파이, 어떤 거? 3.14, 1592, 뭐 땡땡땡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끝이 반복이 없는 소수를 배웠어요. 이 반복이 없는 소수, 대표적인 예로 파이에 있는 숫자들을 무리수라고 배웁니다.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에서 이제 무리수라는 걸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은 뭐가 되느냐, 우리 옆에 얘가 나와 있어요. 이제 유리수는 정수, 양의 정수와 0, 음의 정수. 양의 정수는 말 그대로 자연수, 음의 정수는 그 자연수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걸 음의 정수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제 그 유리수 안에 하나 더 있는 건 정수가 아닌 유리수, 당연히 분수꼴 또는 소수, 소수 중에서도 순환소수 또는 유한소수에 해당되는 것들이 이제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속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배운 무리수라는 건 아까 얘기했다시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무리수라고 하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건 우리 앞에서 배웠던 근호가 벗겨지지 않는 루트 2, 루트 7 또는 루트 8 또는 마이너스 루트 7 이러한 것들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배우고, 여기서도 대표적인 예는 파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보시면 우리 근호가 씌워져 있는 루트 4 봅시다. 우리 앞에서 루트 4라는 값을 배웠는데 루트 4는 근호를 벗길 수가 있어요. 4는 2의 제곱이므로 뭐가 되는 거예요? 2라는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감안해야 될 건 근호 밖으로 뺄 수 있는 거, 근호 밖으로 빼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여기 단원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값들의 표를 나와 있으면 이 표를 머릿속에다 그려주는 게 제일 좋은데, 우리 여기서의 판단, 유리수와 무리수는 합쳐서 실수라고 부릅니다. 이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뭐라 부른다? 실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라는 걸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우리 중1 때 배웠던 수직선이라는 게 있어요. 가운데 0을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양수, 왼쪽에는 음수가 표시되어 있는 걸 수직선이라고 부르는데, 이 실수라는 숫자들을 가지고 이 수직선을 완전히 다 메울 수 있다는 게 여기 실수라는 숫자입니다. 말 그대로 쉽게 말하면 실존하는 수, 실제 존재하는 숫자라고 생각해서 실수라고 외우셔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보시면 이제 그 밑에서 제곱근 표라는 게 있어요.
제곱근표를 이용해 제곱근표의 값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제곱근표는 우리 책 교재 제일 뒤에 보시면 A4 봉지 뭐 한 장 반에서 두 장 분량으로 1.0부터 99.9까지 양의 제곱근을 뭐 반올림해서 뭐 여기 나와 있다시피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라고 나와 있는데, 표를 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표를 보는 건 어렵지 않고, 처음 앞에 우리 1.01 봅시다. 우리 1.01의 루트라는 값을 보고 싶으면 1.01과의 교점인 1.005가 이 1.01의 근사치 또는 반올림한 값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제곱근표를 보고 팔 찾아보아라 라고 문제 나오면 책 제일 뒤에 또는 문제에 주어져 있을 겁니다. 제곱근표라는 값이. 그럼 실제 시험에서도 어떻게 나오느냐? 실제 시험에서도 제곱근표가 주어져 있고 제곱근표를 읽어서 문제를 푸는 방법 형식대로 문제가 출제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건 따로 어렵지 않게 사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가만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반올림 값이라 근사치인데, 우리 예전에 배웠던 약이라는 이러한 표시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등호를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용해서 나타낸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곱근표는 어려운 게 없이 문제를 풀다 보시면 문제를 이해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있어요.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다고 되어 있는데 무리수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그러면 우리 여기서 사용되는 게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2학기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 개념이에요. 뭐가 이용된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는 직각 삼각형 ABC에서 세 변의 길이를 ABC라고 놓으면 가장 긴 변의 길이인 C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럼 다시 말하면 우리 C라는 길이는 뭐가 된다는 소리예요? C라는 길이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우리 A제곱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의 양의 제곱근과 같다라는 걸 아시면 돼요. 왜? 당연히 길이니까. 그럼 여기서 동일하게 뭘 보시면 되느냐? 앞에서 동일하게 근호가 안 벗겨지는 꼴을 봤기 때문에 우리 봅시다. 우리 지금 0에서 루트 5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를 찾고 싶은데 이 두 칸 봅시다. 한 칸에 두 칸 나와 있는 거. 가로 길이가 2가 될 거고 세로 길이가 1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각 길이의 제곱의 합을 루트를 씌우면 루트 5가 되겠죠. 그게 이 대각선의 길이가 될 거고, 이 대각선의 길이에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요 점을 그대로 끌어내린 걸 이 점을 루트 5라고 배웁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우리 여기서 알고 싶은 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는 계산 어떻게 하느냐? 그럼 마이너스 1에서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그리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1이라는 것 기준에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린 다음에 그대로 루트 5만큼 내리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라는 이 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라는 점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표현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고, 그럼 만약에 여기서 표현을 하고 싶다. 어떠한 값을 표현하고 싶냐? 우리 루트 뭐부터 할까요? 루트 8이란 값의 길이를 표현하고 싶다. 루트 8이란 길이를 나타낼 거면 제곱해서 더하는 건 2제곱 더하기 2제곱이겠네요. 그러면 두 칸 두 칸인 여기, 다시 말해서 2제곱 더하기 2제곱은 두 칸 더하기 두 칸인 저기 이렇게 네 칸을 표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동일하게 0이라는 기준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0이라는 기준으로 두 칸 두 칸을 다시 그려봅시다. 그러면 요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8이 될 거고, 이 대각선을 그대로 내린 이 점이 그대로 루트 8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루트 8을 표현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8은 어떻게 표시하느냐? 그럼 당연히 동일하게 0이라는 기준으로 왼쪽으로 그려줄 거고, 왼쪽으로 대각선, 동일하게 두 칸 두 칸의 대각선을 그린 다음에 그대로 루트 8을 내리시면 이런 점이 마이너스 루트 8이라는 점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문제는 동일하게 사용되는 건 어렵지 않고 사용되게 될 거예요. 그럼 당연히 수직선 상에서 우리 어떠한 유리수와 무리수가 표현된다 라는 소리는 뭐가 필요하다는 소리냐? 대소관계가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이 대소관계가 가능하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 우리 대소관계 봅시다. 숫자가 오른쪽에 있을수록, 점을 찍었는데 오른쪽에 있을수록 어떠한 숫자예요? 큰 숫자일 거고, 당연히 1과 2를 비교하면 2가 더 큰 숫자일 거고, 음수 쪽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을 비교해봐도 마이너스 1이 큰 숫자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뭘 따질 거냐? 무리수 봅시다. 루트 2라는 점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 칸 한 칸 따지고 그 대각선의 길이 그대로 내리면 여기 있는 게 루트 2라고 그랬고, 루트 2와 1과 비교하면 뭐가 더 크다는 소리예요? 당연히 루트 2가 더 큰 숫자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대소관계는 따로 어렵지가 않게 푸시면 됩니다. 요 2단원에서는 이렇게 무리수라는 개념, 우리 앞에서 근호라는 걸 배우면서 이제 무리수라는 걸 판단을 배웠을 거고, 그게 대소관계, 당연히 수직선상에서 표현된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러면 대소관계가 표현이 되고 수직선상에 표현이 된다는 의미는 이제 이 숫자들을 가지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차례대로 다 배우게 될 거란 소리입니다. 이제 여기서 다시 말하면 마지막 결론은 수직선은 실수, 당연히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고, 이 수직선은 유리수만으로도 채울 수 없고 무리수만으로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이 수직선을 메우기 위해선 실수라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다 메꿔야 이 수직선이라는 게 메워질 수 있다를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2단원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